한미 간 관세 이 차 기술협의 시작. 과연 이번엔 뭔가 달라질까? 실무진까지 총출동한 이번 회의, 그 배경엔 어떤 전략이 있을까요?
July 패키지 안에서 뭐를 구체적으로 우리가 풀려고 어, 그 협상의 테이블 안에 올라오게 될지는 저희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농림부를 포함한 여러 가지 관련 부처들이 함께 포함이 돼서 이슈별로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.
지난주 안덕근 산업부 장관과 제이미슨 그리어 미 무역대표부 대표의 회동에 이어 이번 주엔 바로 이 차 기술협의가 열립니다. 산업부 장성길 국장을 단장으로 기재부, 과기부, 농식품부 실무진까지 총 십여 명이 미국 워싱턴 디씨로 향했습니다. 각 부처가 논의 분야에 맞춰 실무협의에 참여하는 방식인데요. 하지만 이번 회의도 미국의 요구사항을 파악하는 선에 그칠 가능성이 큰 상황. 상호관세 유예 종료일인 칠월 팔일 전 실질적 성과가 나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추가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물류의 모든 것 검색하시고 블로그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